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어, 되게 특이한 자전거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예전부터 자전거를 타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어, 스트라이다입니다. 스트라이다. 자, 이 스트라이다는 접이식 자전거인데 이게 접었을 때 모양도 되게 특이하고 그리고 폈을 때 모양도 특이합니다. 스트라이다, 이게 삼각형 자전거라는 뜻이거든요. 진짜 봤을 때 그냥 삼각김밥 같이 생겼습니다. 네, 삼각김밥 같이 생겼고, 요 스트라이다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제 영국, 영국의 마크 샌더스라는 그 디자이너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스트라이다가 개발이 됐고요. 그 접이식 유모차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폴딩 자전거 컨셉으로 이렇게 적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무게와 이제 대중교통에, 어, 좀 더 편하게 쓸, 어, 쓸 수 있게, 어, 그렇게 만든 자전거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삼각형이라고도 불리고요. 이 자전거는 특이한 게, 어, 체인이 벨트입니다. 벨트 구동 방식이라 가지고 바지에 뭐 기름이 묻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디자인이 그 엄청난 그런 상을 많이 받은 디자인이거든요. 네. 그렇고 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어, 스트라이다 종류가 몇 가지 있거든요. 있는데 지금 엘티큐알 플러스가 있고 오 점 일 큐알 플러스가 있고 에스엑스큐알 플러스가 있고 에보 큐알 플러스가 있습니다. 어, 모델은 네 가지고 요 모델은 지금 오 점 일 큐알 플러스입니다. 자, 바퀴가 십육 인치 들어간 버전이고요. 엘티큐알하고 뭔 차이냐면은 그 파이브 스포크 휠, 플라스틱 그 휠이 안 들어간 버전이에요. 그냥 이건 살 때 스포크가 들어간, 어, 그 버전의, 어, 스트라이다입니다. 스트라이다 모델이고 오 점 일 큐알 플러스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이고 색상이 몇 가지가 나오거든요. 화이트, 크림, 그 다음에 English green, 그 다음에 matte black, red, 어, 이렇게, 어, 색상이 나옵니다. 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belt drive 체인 시스템은, 음, 수명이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아, 수명이 팔만 킬로미터고 팔만 킬로미터로 하면은 되게 많은 거리거든요. 이 자전거로 하루에 백 킬로미터 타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힘들어요. 사실 그냥 진짜 가까운 출퇴근용이지, 출퇴근용이나 아니면 그냥 가까운 뭐, 뭐 마실용이지, 이게 뭐 대단히 막 운동용 이런 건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명은 팔만 킬로미터인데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겁니다. 이 체인 재질은 그 타이밍 벨트랑 거의 비슷한 재질이거든요. 고장력 벨트라 가지고 보통 타이밍 벨트 보면 차에도 뭐 한 십만, 십오만 이렇게까지 요즘에 쓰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내구성에 문제가 없는 버전이고, 어, 무엇보다 체인 기름이나 이런 게 묻을 일이 없기 때문에 더 쾌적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요거는 안장 높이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안장 높이도 조절이 다 가능하고, 그리고 뒤에 친절하게도, 어, 짐받이, 짐받이 십 킬로그램 무게를 버티는 짐받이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짐 싣고 다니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접었을 때도 되게 컴팩트하고, 네, 그렇습니다. 브레이크는 다 기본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돼 있고, 어, 기계식입니다. 네, 기계식이고, 어찌 보면 이 자전거는 full internal입니다. 어, 나왔을 때부터 full internal인데 좀 혁신적인 그런 디자인이라고, 어, 불릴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제가 이따가 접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음, 되게 신박하게 접히, 접힙니다. 어, 접히고, 그 다음에 무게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 킬로그램 중반밖에 안 나갑니다. 되게 가벼워서 진짜 전천후로 이렇게 쓰시기 좋고, 물론 뭐 엠티비나 로드 같은 전문 자전거 있으신 분들도 마실용으로 이런 거 타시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네, 민-, 집에 미니벨로 하나 있는 게 되게 편합니다. 네, 자전거 타고 나가고는 싶은데 거리는 또 애매하고, 또 가까운 거리 가기에는 또 이런 미니벨로가 엄청 좋아, 좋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원은 핸들은 이제 폭이 오십이고요. 그 지면부터의 높이가 백팔 센티미터입니다. 네, 폴딩 했을 때 사이즈는 가로 세로 높이 백십사 곱하기 오십일 곱하기 이십삼입니다. 네, 무게는 약 십 킬로그램 내외고요. 여기에 들어간 부속들은 다 스트라이다 전용 부속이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접은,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접는 거는, 자, 접었을 때 일단은 되게 특이하게 접히긴 하는데, 지금 다 페달도 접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힌지가 있는데 레버가 있는데 요걸 레버를 딱 누르면 빠집니다. 그냥은 절, 절대 안 빠집니다. 네, 눌러야 빠지고, 돌려서 여기 보시면은 중앙에 휠 중앙에 자석이 달려 있습니다. 좌 쪽으로 딱 붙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살짝 눕히게 되면은 서 있고요. 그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일단 일 단계 끝입니다. 일 단계 끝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핸들 하단부에 레바 있습니다. 레바. 레바를 자, 제끼고, 제낀 상태에서 여기 라쳇이 있습니다. 라쳇. 요거를 꾹 눌러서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요 레바를 다시 내립니다. 네, 내리고 브레이크 레바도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냥 끌고 다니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끌고 다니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끌고 다니는 그런 신기한 자전거입니다. 자, 여기까지고, 자, 제가 펴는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역순입니다. 요 레바를, 하단부 레바를 제끼고, 자, 올려서, 자, 넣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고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요거를 든 상태에서 약간 비틀어줘야 합니다. 이게 비틀어주면 이런 식으로 딱 안착시키면은 끝입니다. 자, 되게 쉽습니다. 네, 엄청 쉽습니다. 그 다음에 페달 켜주시고 하면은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네, 스트라이다에 대한 어, 걷고 펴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자, 스트라이다 매년 나오지만 나올 때마다 상품성이 좀 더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타이어도 이렇게 스트라이다라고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거멀 타이어죠. 네, 터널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고장형 벨트 체인 시스템 자, 들어가 있고, 뒤에 알로이 심바지 십 킬로그램 버티는 심바지가 있고, 어, 높낮이 조절도 다 됩니다. 이 레버가 다 달려 있어 가지고 당기면은 올랐다 내렸다 할 수 있게끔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안장거리도 앞뒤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기본 자전거가 갖춰야 할 그런 메커니즘은 다 있습니다. 네, 진짜 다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얼마냐? 팔십구만 원이에요. 팔십구만 원. 네, 팔십구만 원이고, 구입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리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 전혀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냥 자전거 받아서 그냥 <laughs> 뜯어서 타면 됩니다. 그냥. 예, 바람 넣고 타시면 되기 때문에 되게 간편한 그런 자전거로 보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에, 아, 댓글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뭐 전화 주셔도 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스트라이다, 어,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